자, 구 번 다항식 에프엑스가 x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에 대하여 fx 플러스 이엑스, fx 플러스 이가 모두 일 차식 x 마이너스 알파로 나누어질 때 이 값을 구해라. 자, 일단 나누어 떨어진다고 했습니다. 인수정리죠. 요거 영되게 하는 거 알파를 어디 여기 넣는 게 아니고 이 식과 이 식이 대입하면 그 식들이 영 된다. 맞습니까? 그래서 인수정리에서 바로 식을 적으면 f알파 플러스 이가 영 되죠. 맞지? 다음 여기 알파 들어갑니다. 알파의 f알파 플러스 이도 영 되더라. 이걸 찾을 수 있겠다. 맞습니까? 그럼 여기서 뭔가를 얻어내야 되는데 알파를 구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식을 빼버려. 이렇게. 자, 아래식에서 위식을 빼면 이가 사라지고 F, 어, 알파 F 알파 아래식에서 빼기 알, 어, F 알파는 영이다. 이걸 찾을 수 있고 F 알파를 묶어내면 알파 마이너스 일은 제로다가 되겠죠. 되겠습니까? 그러면 알파가 뭐니? 이건 영이 아니잖아. 맞죠? F 알파는 마이너스 이거든. 요거는 영 되겠지. 아, 알파가 일이구나. 이것을 찾았단 말이야. 됐어? 그럼 다시 여기다 일을 넣어줘 볼게. 그럼 에프 일이 마이너스 이란 소리잖아. 근데 실제로 일을 여기다 대입을 해보면 있지. 에프 일은 일의 세제곱 A, B, C 이게 마이너스 이라는 식을 얻을 수 있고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일을 이항해서 마이너스 삼이다를 찾았습니다. 그럼 여기서 양변에 이를 곱하면 마이너스 육이 됨을 알 수 있죠. 이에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마이너스 육이다. 정답 삼 번이 되겠습니다. 그치? 다음 십 번. 자, 다항식, 다항식 음, 마이너스 이십칠 플러스 이십칠 엑스 마이너스 구 엑스 제곱 플러스 x제곱을 인수분해하면 일 차식 에프엑스에 대하여 에프엑스의 세제곱꼴로 나타내질 때 에프의 값을 구해라. 자, 이런 문제 자세히 문제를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 이제 어려운 문제가 아니거든. 자, 일단 이렇게 식을 변형돼서 이렇게 거꾸로 적으니까 어려워 보이는데 내림차순으로 다시 정리해버리면 x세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제곱 플러스 이십칠 엑스 마이너스 이십칠이야. 이렇게 적으니까 바로 나오잖아. 뭐가 나오니? x 빼기 삼 전체 제곱이 나오죠. 아이고, 세제곱이 나오죠. 세제곱이 나오는구나. 됐어? 자, 이거 인수분해 했습니다. 지금 인수분해하면 일 차식의 세제곱꼴로 된다. 세제곱이 요 세제곱이야. 그럼 에프엑스는 요거네. 그지? 에프엑스 누구죠? x 빼기 삼이란 거지. 오케이. 에프 일을 구하여라. 일 빼기 삼 마이너스 이다 이거죠. 알겠습니까?